작고 강력한 소형 디자인으로 편리하게. JOZUZE MD30 미니 카메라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카메라는 1080p의 고화질 비디오를 제공하는 초소형 카메라로 실내외 어디서든 활용할 수 있어요. 빈티지한 디자인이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? 휴대성이 뛰어나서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부담 없이 챙길 수 있어요. 스크린 CMOS 기술 덕분에 선명한 영상과 사진을 찍을 수 있어서 정말 만족스러워요. 작지만 강력한 이 카메라로 특별한 순간들을 기록해보세요. LA 스타어 BMC 미니 휴대폰, 정말 귀엽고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. 듀얼 SIM 카드 지원 덕분에 개인과 업무를 따로 관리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해요. MP3 플레이어와 FM 라디오 기능도 있어 음악 감상이 즐거워지네요. 게다가 음성 변경 기능으로 친구들과의 통화가 더 재미있어졌답니다. 디자인도 아기자기하고 가벼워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. 작은 사이즈지만 활용도는 굉장히 높아요. X6 미니 IP 카메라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카메라는 HD 1080p 화질로 선명한 영상으로 집안을 지켜주는 스마트홈 필수템이에요. 내장 배터리가 있어서 무선으로 설치할 수 있고 야간에도 선명하게 촬영 가능한 기능이 정말 매력적이죠. 디자인도 너무 귀엽고 컴팩트해서 어디에든 잘 어울려요. 스포츠 용도로도 활용 가능하니 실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보안 걱정 없이 일상을 즐길 수 있게 도와주는 아이템이에요. 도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